안녕하세요 여러분, 성공합시다. 우리는 대세에 떠밀려 가고 싶지는 않아요. 근데 어찌 어찌 하다 보면 어느새 떠밀려 가는 우리를 볼 수 있죠. 그 떠내려 가는 인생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을 이 히브리서 기자가 알려주고 있는데요. 오늘 내용을 통해서 다시 복음 위에 든든히 서는 우리가 되면 좋겠어요. 자, 히브리서 기자는요, 복음이 초월적인 우월성을 가지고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 사실을 아는 데서 벗어나서 그 기쁜 소식인 하나님의 계시가 우리의 일상을 실질적으로 변화시키는 데까지 이르러야 된다고 말하고 있죠. 우리가 그 위대한 복음을 우리 삶에 적용을 시키려면요, 일단 그 복음의 절대적인 우월성에 대해서 확신을 해야 해요. 그 확신의 근거들을 제시하는데 한번 볼게요. 일 절, 그러므로 우리는 들은 것에 더욱 유념함으로 우리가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함이 마땅하니라. 그러므로는 앞의 내용의 결론이라는 뜻이죠. 자, 앞의 내용이 뭔가요? 일단 편지를 받는 대상을 한번 생각을 해보면 그들은 로마 제국 안에서 퍼져 살고 있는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었어요. 그들은 물리적으로는 네로 황제의 압박 속에 있었고 또 내적으로도 유대교로 회유하라는 그 끊임없는 유혹 속에 있었어요. 거기에 더해서 영지주의적 영향으로 잘못된 신비주의와 환상을 추구하는 은사주의에 빠져서 천사들을 숭배하는 신학적인 혼란을 가지고 있었어요. 게다가 구약을 잘못 이해해서 그리스도와 천사를 비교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런 내적인 외적인 압박 속에서 그들은 흘려 떠내려갈 위기 가운데 있었어요. 그들이 떠내려가지 않기 위해서는 들은 것에 더 유념하라고 말하죠. 기준인 진리를 버리고 대세를 따라 떠내려가게 하는 것이 사단의 가장 중요한 전략이었어요. 이어서 떠내려가지 않기 위해서 유념해야 할 내용들을 말해주고 있어요. 이 절, 천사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이 견고하게 되어 모든 범죄함과 순종하지 아니함이 공정한 보응을 받았거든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 그 보응을 피하리요. 자, 여기서 천사들을 통해 하신 말씀은 구약 성경을 말하고 있어요. 구약에서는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는 계시가 천사들을 통해서 전해지고 있었죠. 구약 안에서는 이런 내적인 증거가 없지만 사도행전 칠 장에 보면 스데반이 설교 가운데 천사가 전한 율법을 바꿔도 라고 구약에 대해서 말하고 있어요. 물론 율법은 모세가 기록하였지만 천사를 통해서 전달되었음을 알 수 있죠.
또 갈라디아서 삼 장에서도 보면 천사들을 통하여 한 중보자를 통해 베푸신 것이라고 말하므로 구약 성경이 천사들을 통해 준 말씀임을 알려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삼 절을 보면 큰 구원이란 단어가 나오는데 이것은 무엇을 말할까요? 자, 구약은 오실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하고 있죠. 그러므로 그리스도께서 그 예언대로 오심으로 계시가 완성되었어요. 이 절과 연결해서 정리를 해보자면 구약 성경은 천사들을 통해서 주신 그리스도에 관한 말씀이고 그 계시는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완성되었다는 거죠. 이것이 신약의 내용이에요. 자, 그렇다면 천사들이 준 구약이 클까요? 아니면 그 계시가 완성된 신약까지 합쳐진 완결된 성경이 더 클까요? 맞아요. 계시가 완성된 신구약이 합쳐진 성경이 더 커요. 이것을 큰 구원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구약을 통하여서도 심판을 받았는데 하물며 신구약을 합한 더 큰 구원을 받고도 이 말씀을 소홀히 한다면 어떻게 심판을 면할 수 있겠냐고 반문하고 있어요. 자, 삼 절 하절. 이 구원은 처음에 주로 말씀하신 바요 들은 자들이 우리에게 확증한 바니 하나님도 표적들과 기사들과 여러 가지 능력과 및 자기의 뜻을 따라 성령이 나누어 주신 것으로서 그들과 함께 증언하셨느니라. 자, 이 구원은요, 주님께서 처음에 말씀하신 것이래요. 이 말은요, 창조 때 어떻게 세상이 창조되었죠? 네, 말씀으로 창조되었어요. 그리고 신약에 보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분이 그리스도라고 말하고 있죠. 그러니까 창조 때 그리스도를 통해서 세상이 창조되었어요. 즉, 그리스도는 창세 전에도 계셨고 창조 때에도 계셨던 분이세요. 또 그 말씀을 들은 사람들, 즉 예수님께로부터 직접 가, 가르침을 받은 사람들을 우리가 사도라고 말하잖아요. 그 사도들에 의해서 확정하여 준 거래요. 교회는 사도들의 가르침 위에 세워졌잖아요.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친히 여러 가지 표적과 기사들과 능력과 또 성령을 나누어 주심으로 그들과 함께 증언해 주셨대요. 성령이 우리 가운데 내주하는 것은 하나님의 계획이잖아요. 그리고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성령께서 하시는 가장 큰 사역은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시는 거죠. 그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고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이야기가 성경 이야기잖아요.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증거를 제시하면서 이 말씀의 삶의 뿌리를 박아야 떠내려가는 것을 막을 수 있다고 강조하고 있어요.
우리는 정보의 홍수 속에 살고 있죠. 또한 세상이 너무나 빨리 변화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정보가 맞는지, 그 정보가 언제까지 유효한지 뭐 검증할 시간도 없고 여유도 없어요. 뭐 검증하면 이미 지나간 이야기니까요. 그러므로 그 수많은 정보를 통해서 대세가 만들어지고 대세라는 큰 흐름이 우리를 끊임없이 흔들고 있어요. 우리가 말씀에 뿌리를 두지 않는다면 휩쓸려 갈 수밖에 없는 거죠. 이 엄청나고 파워풀한 급류예요. 제가 제 인생을 돌이켜보면 가장 감사한 것이 어떤 상황 속에서도 말씀에 뿌리를 두고 있었다는 사실이에요. 다 이해가 안 되어도, 내가 뭐 잘못을 하고 있어도, 내가 부족하고 헛발질을 하고 있을 때에도 말씀을 놓지 않게 하시는 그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세상의 급류에 휩쓸려 내려가지 않을 수 있었고, 이제는 든든한 뿌리를 내리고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는 삶을 살 수 있었어요. 그 열매들을 보면 너무나 감격스럽고 감사하지만요, 더 감사한 것은 그 열매로 또 다른 사람들을 먹일 수 있고, 또 그 열매를 받은 사람의 손에는 그 열매 안에 있는 새로운 씨앗이 있다는 사실이에요. 저는 열매를 전하고 그 열매를 받은 사람은 그 안에 있는 씨앗으로 새로운 열매를 만들어 가겠죠. 저는 이 세상에서 주님께서 정하신 기한을 살다 가겠지만 그 복음의 씨앗들은 대를 이어서 전해질 생각을 하면 너무 감격스럽고 힘이 나요. 제가 제 인생 속에서 이것들을 확인했기 때문에 이 비밀을 혼자만 알 수가 없어서 이렇게 매일 아침 여러분 앞에서 카메라를 켜고 있어요. 이 비밀이 여러분의 것이 되길 소원해요. 자, 오늘 내용을 우리 삶에 한번 적용을 해보면요. 첫 번째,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 증거를 지금 세 가지를 댔죠. 첫 번째, 말씀이신 그리스도께서 증거하셨고, 또 사도들을 통해서 말씀해 주셨고, 세 번째는 하나님도 친히 성령을 통해서 알려주고 계세요. 자, 두 번째, 인생은 기초 싸움이에요. <laughs> 여러분의 뿌리를 어디에 두냐. 복음서에 보면 모래 위에 지은 집, 반석 위에 지은 집이 나오잖아요. 기초 싸움이에요. 든든한 반석 위에 우리 인생의 집을 짓는 복된 삶 살기로 해요. 세 번째, 하나님의 말씀에 뿌리를 내리고 떠내려 가지 말자. 그러면 이거는요, 광야 사십 년을 떠올려 보면 너무 쉬워요. 광야 사십 년은요, 사실 뭐 어디 멀리 다닌 게 아니에요. 그냥 거기서 먹다 죽는 인생을 산 거예요. 사실 거리상으로 보면 십일 일이면 갈 수 있는 길을 사십 년을 방황한 거죠.
우리는 이렇게 헤매이다가 죽는 인생을 살 수도 있어요. 생각만 해도 너무 끔찍하죠. 말씀에 뿌리를 두고 헤매이지 않고 떠내려 가지 않는 인생이 되길 소원해요. 오늘도 인생의 기초를 하나님께 두며 떠내려 가지 않는 하루로 고고싱해요.